사드하고 평화오라 우리의 땅 우리의 힘으로. 함께 외치겠습니다. 여기는 우리 땅! 주한미군 몰아내자! 사드 가고 평화오라!
대기업들이 이렇게 범죄를 저지르고도 쩡쩡거리고 아무 일 없다는 것처럼 이렇게 되는 게 정상적인 사회입니까? 일반 국민들과 똑같이 법 집행을 하십시오. 저희들은 수사 단계에서부터 현대철 안동일 대표이사 그리고 이를 모두 관장하고 결정하는 현대기아차그룹 최영희 전 회장 반드시 수사 단계에서부터 구속 수사해야 됩니다. 그래야 올바른 정의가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검찰 스스로가
날라오고 가슴을 조마조마하게 살았는데 그때 같이 금강산에 가서 온천도 같이 하고 금강산도 오르고.
라고 하면 서로를 지켜주기 위해서 조약을 맺었다는 얘긴데 제목만 보면.
남북 분단 개꿀!
기다리기에
소파 좋아!
세월이 너무 길다.
미군기지 이전!
달라붙은 은하수
주둔비 인상!
눈물로 녹이고 가슴과 가슴에
원 남북 정상회담 반대!
모두 돌을 놓아 손짓하는 여인아 통일!
손짓만 하고
은하수 건너 서울에서 보잘것 없어도 너도 거리 없어도
없긴 없어.
다시 만나요.
핑계대지 말고 당장 통일!
속으로 가요.
뭔 내용이요?
I
자주!
평화.
This is 통일 아저씨 평화 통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먼저. 아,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한다고?
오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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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일열기 오르자 한반도 자주통일 해내보자. 불평등한 한미관계 군사동맹 완전 반대해 자주위해 통일열기 오르자. 한미 전쟁 연습 중단해 통일 선봉대의 박수를 우리의 힘으로 자주 통일 이루자. 한미일 전쟁 연습 누가 원하냐? 일본과의 군사동맹 안돼! 절대! 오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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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일열기 오르자. 들숨에는 자주를 날숨에는 통일을. 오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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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일열기 오르자. 한반도 자주통일 해내보자. 힘 중에 힘, 우리 힘, 성 중에 성, 자주성, 대 중에 대, 통선대 화이팅! 8월처럼 산다 통선대 말목하는 곳마다 비온다. 통일 위해 모두 외치자. 전 세계 유일한 분단국가 오명을 벗어보자. 한반도 무슨 일이고 우리는 한민족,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해내야겠다. 독립이들 투쟁 한번 해보자. 투쟁! 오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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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일력이 오르자. 들숨에는 자주를 날숨에는 통일을. 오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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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일력이 오르자. 한반도 자주통일 해내보자. 오르자 오르자 오르자.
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통일! 통일! 다시 한번 제12기 통일선봉대 통일!